안녕하세요. 벨뷰 부동산 성혜연입니다. 저는 오늘 시애틀 캐피톨 힐이라는 동네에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은 시애틀을 생각하시면 어떤 게 먼저 떠오르시나요? 그렇죠. 커피죠. 예, 시애틀은 스타벅스 본사가 있는 커피의 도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스타벅스만 알고 계시는데 사실 시애틀은 스타벅스 외에도 굉장히 맛있는 로컬 커피 예, 맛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비바체라는 카페입니다. 여기는 전 세계 최초로 예, 라떼 아트가 <laughs> 창시된 그런 카페입니다. 그래서 전 세계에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자마자 성지순례로 오는 그런 카페입니다. 그래서 데이비 쇼머라고 그 라떼 아트를 창시한 분이 아직도 그 카페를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요. 운이 좋으시면 그분도 직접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에서 친구들이 오면 스타벅스 일 호점도 물론 가지만 그 비바체라는 카페도 꼭 들리고요. 그 다음에 또 역시 이 캐피톨 힐에 있는 스타벅스 리절브라는 그 카페에 또 데리고 갑니다. 거기는 이제 커피 콩을 막 볶는 과정을 다 눈으로 볼 수 있는 약간 뮤지엄 스타일로 해놨기 때문에 관광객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카페입니다. 어, 캐피톨 힐은 이 카페뿐이 아니라 뭐 음식점, 바 이런 맛집들이 굉장히 많고요. 아트 갤러리도 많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Walk Score가 구십구 점입니다. 사실 저는 백 점 만점인데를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아마 구십구 점이 제일 최고 점수라고 알고 있는데요. 이 최고 점수를 갖고 있는 동네고요. 걸어 나가시면 파인 스트리트, 뭐 파이크 스트리트, 브로드웨이가 펼쳐지기 때문에 거기에 유명한 맛집들이 다 몰려 있습니다. 그래서 젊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동네고요. 어, 한국으로 따지면 이렇게 홍대 같은 분위기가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. 어, 홍대처럼 예, 대학이 또 있습니다. 시애틀 University가 이 캐피톨 힐에 있고요. 그래서 대학생들도 많고 되게 직장인, 젊은 직장인들이 당연히 많고, 왜냐하면 아이 파이브 건너자마자 시애틀 다운타운에 아마존 본사, 구글 클라우드, 메타 애플을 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젊은 직장인들, 그다음 대학생들이 넘쳐나는 그런 동네고, 홍대와 되게 이렇게 liberal하고 artistic한 분위기가 굉장히 흡사한 그런 동네입니다. 네, 제가 나와 있는 콘도는 방 하나, 화장실 하나짜리 예, fully 리모델링이 된 콘도입니다. 팔십팔 년생인데 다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손을 전혀 보실 게 없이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콘도고요. 가격은 사십만 불 후반대입니다.
사실 이 동네에 이렇게 방 하나짜리 사십만 불 후반대 콘도들이 되게 많은데 어, 처음에 이제 첫 집으로, 예, 직장 초년생들이 첫 집으로 살기 딱 좋은 가격대의 그런 콘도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젊은 분들이 많이 집을 저한테 사셨던 동네이기도 합니다. 투자자로서 사셔도 되게 좋은 게 공용 구간에 대해서 수리 보수 이런 걸 하면서 발생하는 걸 이제 special assessment라고 하는데 그게 막 끝난 콘도입니다. 그래서 셀러가 지금 다 pay off를 했기 때문에 예, 향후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낮은 콘도라서 안심하고 사실 수 있는 그런 콘도입니다. 그럼 한번 집부터 둘러보시죠. 네, secure garage에 주차를 하고 예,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렇게 유닛 안으로 들어오면 예, 바로 예, office nook으로 꾸며진 이렇게 다용도로 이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flex space가 있고요. 어, 이제 화장실이 하나인 콘도인데 이게 이제 유일한 화장실인데 이렇게 거실에서도 들어가고 또 이게 예, 방으로도 이어집니다. 이렇게 양문형이라서 양쪽으로 다 예, 들어올 수가 있는 그런 화장실이고요. 요 세탁기 드라이어기가 이렇게 stackable로 놓여 있습니다. 어, 이게 이제 방이고요. 방으로 들어오시면 어, view가 앞에 그 빨간색 벽돌 건물, 굉장히 클래식한 이런 귀여운 건물이 보여요. 그러면서 그 뒤로는 또 예, 마천루, 현대식 이제 마천루들이 보이는 약간 이제 시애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요런 약간 고풍스럽고 현대적인 거에 섞인 느낌? 이 rustic and modern이 mixed 돼 있다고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요게 딱 그 시애틀을 <laughs> 상징하는 분위기입니다. 이제 복도로 나오시면 이 방을 제외한 모든 부분은 이렇게 luxury vinyl plank로 엘브이피로 다 플로어가 깔려 있고 완전히 리모델링을 한 그런 유닛입니다. 이 거실로 가면 이게 남서향 유닛이라서 빛이 되게 잘 들어오고 있는데요. 여기에도 아까 안방처럼 patio로 나갈 수 있는 예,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. 이리로 오시면 이제 dining area가 나오고 예, 이제 부엌이 나오죠. 부엌은 이제 white quartz countertop으로 예쁘게 마감을 해 놓으셨고 캐비넷도 완전히 다 리모델링을 해놔서 뭐 어느 하나 손을 뭐 보실 거 없이 그냥 입주를 하시면 되는 그런 콘도입니다. 자, 집을 다 둘러보셨는데요. 이게 first time home buyer들이 사기 딱 알맞은 가격대에 알맞은 사이즈의 집입니다. 이자율이 굉장히 높지만 사실 지금 렌트비는 굉장히 많이 <laughs> 올랐기 때문에 계산을 잘 해보셔서 이런 사십만 불대의 방 하나짜리 예, 콘도 다 이제 리모델링 된 콘도를 입주를 하시면 렌트비는 세금 공제되는 항목이 아니기 때문에 예, 그 돈으로 집을 사시면 예, 모기지 이자 부분은 다 세금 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 원금 부분은 equity로 내가 쌓아 올라가는 내 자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예, 저는 지금 렌트비가 굉장히 비싼 상황이기 때문에 이자율이 비싸더라도 지금 집을 사시고 그 다음에 내년 후반이나 내후년에 이자가 내려갔을 때 재융자를 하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. 사실 이자가 내렸을 때는 엄청난 또 홀딩된 수요가, 밀린 수요가 터져서 랠리가 또 시작이 되면은 집 가격을 굉장히 비싸게 사셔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올해 하반기, 내년 초까지는 좋은 가격에 경쟁 없이 사실 수 있는 좋은 그런 시장이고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곳 캐피톨힐에 관심이 있으신 분, 아니면 옆 동네 퀸앤, 그 다음에 벨타운, 이렇게 핫한 시애틀 다운타운의 동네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좋은 매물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동네에서 또 다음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